와우, 메가나이트 15미 폭풍 빠밤. 여러분들 12승 다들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엔젤입니다. 메가나이트 챌린지가 나왔죠. 여러분들 굉장히 똑같은 챌린지, 메가나이트 하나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덱을 구성해서 만드는 겁니다. 1500골드, 100보석, 자이언트 상자, 15,000골드, 그리고 12승 시에 메가나이트. 자, 여러분들 이 메가나이트는 1회 무료 입장이고요. 2회 100보석이 듭니다. 일단 여기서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거, 메가나이트의 카운터는 바로 페카일까? 라는 것인데요. 메가나이트의 카운터가 페카라면 메가나이트를 많이 쓰기 쫑쫑쫑쫑쫑쫑 빨리 감기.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가나이트를 페카가 이긴다면 제 생각대로 그러면 페카를 이용해서 덱을 만들 건데요. 과연 어떠한 덱을 만들지 기대가 되죠. 와우! 페카가 이깁니다. 그렇다면 메가나이트를 카운터 치는 이 12승 덱, 바로 메가나이트 페카 호그덱을 여러분들께 소개합니다. 12승 하시고요. 바로 여러분들의 12승을 도와줄 게임 플레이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 보실까요? 한국 랭커와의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7코스트 페카나 메가나이트는 먼저 꺼내지 않습니다. 상대가 호그라이더로 공격 혹은 어떤 유닛을 공격할 때 페카로 막아주세요. 자, 일단은 얼음골렘 호그라이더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페카로 이렇게 막아주고요. 자, 상대 감정까지 썼네요. 자, 그래도 우리 페카 강력합니다. 이렇게 페카로 막아준 후에 호그라이더로 역공을 가주세요. 호그라이더 let's go. 자, 얼음정령. 자, 이거 고블린까지 하려면 감전찍 데미지 좋고요. 자, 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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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카. 아, 얼음골렘 나왔고요. 자, 그래도 지금 데미지 많이 들어갔죠. 페카 페카 페카님 한 대. 아, 아깝네요. 자, 이렇게 된다면 1법을 어쩔 수 없이 좀 써야겠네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메가나이트라는 친구를 1분 때 페카와 함께 페카로 수비하고 메가나이트를 앞장 세워서 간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옛날에 쌍토 페카덱 기억나시나요? 사실 이제 쌍토 페카덱의 페카보다 무서웠던 거는 다크 프린스와 프린스였는데 왜 무서웠냐? 다크 프린스가 광역딜이었기 때문에 무서웠던 거거든요. 그것을 바로 이 메가나이트가 해줍니다. 다크 프린스와 프린스의 조합, 이게 업그레이드 된 게 바로 페카와 우리 메가나이트의 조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메가나이트는 광역, 그리고 페카는 단일딜. 어마어마하죠. 어마무시한 엄청난 파워풀한 덱입니다. 하지만 이 덱 진짜 강력하고요. 엘릭서가 많이 든다고 하지만 정말 막기 힘듭니다. 인페르노 타워 점프해서 막 때리거든요. 자, 이거 오른쪽 그냥 1법 하나만 호그라이더한테 두 대 맞을 거예요. 요거는 무시하고요. 두 대 정도 맞아도 되니까. 자, 일단 페카 들어갑니다. 이제 곧 1분 타임이죠. 자, 상대 고블린 오니까 자, 메가나이트까지 준비. 빠생. 자, 엄청난 메가나이트 지금 들어가기 시작하죠. 자, 박쥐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상대 메가나이트. 점프 점프.
뿅뿅 안녕. 자, 하지만 우리의 페카형 엄청납니다. 페카형 보였죠? 자, 보이시죠? 피 깎이는 거. 자, 감전. 와우, 점프. 자, 호그라이더 굉장히 좋았고요. 자, 이렇게 된다면 다시 한번 상대 들어오는 거 페카로 천천히 막아주면서, 페카로 막아주면서 들어가면 됩니다. 이거 1법으로 한번 막아주고요. 자, 한번 썰어. 썩고 썩어 좋았죠? 자, 그러면 같이 호그라이더하고 찔러주면서 박쥐까지 들어가주면, 자, 이거 감전 짠! 한 대 좋았고, 자, 페카 상대 진영에서 어마어마하게 때리는데, 좋아. 오, 상대가 오, 고블린까지. 자, 또 들어와. 나는 페카다. Come on! 메가나이트 come on! 야, 무섭지 않아요. 이게 1법으로 이렇게 하는 건데, 자, 박쥐까지 정리하면서 나도 1법이 있다. 자, 호그라이더 바로 뛰어 들어갑니다. 박쥐. 자, 점프! 한국의 메가나이트. 자, 1법. 자, 감전 쓰면 마무리! 한 대 더! 그렇죠? Oh yeah. 자, 이런 식으로 메가나이트 페카가 살아있으면 어마어마하다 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덱 운영법까지 알려드렸는데요. 1분 타임에 꼭 꼭 메가나이트를 쓰시면서 페카 메가나이트 호그라이더 덱으로 여러분들 다 12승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도전, 메가나이트 도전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기다린 만큼 재밌게 하시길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엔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엔젤과 함께하는 클래시로얄, 다음에는 또 어떤 주제로 돌아올까요?